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신비에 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어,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의 그 질문에 대하여 대답을 할 수 없게 하셨다는 소문을 들은 자들이 아, 바리새인들, 특히 그 중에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을 향해서 시험한 대목이 되겠습니다. 율법 중에서 어, 제일 큰 계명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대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첫째가 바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한 것이 되겠고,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사랑이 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사랑. 사랑해야 됩니다. 근데 쉽지 않아요. 사람들은 내 속에 사랑이 없는데 사랑을 하려다 보니까 외식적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을 하려면 내 속에 먼저 사랑이 채워져야 됩니다. 이것조차 인정하지 않아서 외식적으로 사랑하는 걸 사랑이라고 하다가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다가 무너지는 사랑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정말 내 먼저 내 속에 사랑부터 채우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바로 이 삼십칠 절의 말씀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그 다음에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향해서 사랑을 다 하셨어요. 지금도 하고 계시고 영원토록 사랑하실 겁니다. 사랑에 대한 일반적인 사랑이 있고 특별한 사랑, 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다 사랑하고 계십니다. 일반적인 사랑이라 하면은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춰주는 것을 뜻하죠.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시는 그런 일반적인 사랑을 얘기합니다. 특별한 사랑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이 되겠습니다. 이 사랑을 다 베풀어 주셨어요. 이제 남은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아직도 오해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덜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사랑을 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사랑의 정점을 다 보여주셨어요. 지금도 그렇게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랑을 하면서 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에 대한 이런 지독한 오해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만 사랑을 곡해하고 변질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을 다하고, 카르디아라고 얘기하고 있죠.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뭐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그 속에 있는 것을 다해서 전부 다해서 사랑하는 것, 이게 카르디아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숨을 다하고 푸시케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푸시케라고 하는 것은 The principle of animal life가 되겠습니다. 동물 생명의 본질이 되겠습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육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성경에서 육에 속한 자 얘기할 때 이 푸시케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 육신보다는 조금 더 세속적인 상태를 얘기할 때 바로 이 푸시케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 이 육체를 다해서 사랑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육체를 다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하나밖에 없는 생명이죠. 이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호흡을 다해서 사랑하라 라는 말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영혼을 다해서 또는 마음을 다해서 그런 뜻이 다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랑하려면은 푸시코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다고 여러 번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호흡이 바뀌어야 된 거죠. 호흡 자체가 지금까지 육체적인 호흡을 했다면 영적인 호흡으로 우리의 호흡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바람이 바뀌어야 되죠. 어, 바람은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성령님의 바람이 있고 세상의 바람이 있다. 프뉴마 아네모스라고 하는 두 가지 바람이 있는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세상 바람에 휩쓸려요. 자꾸 세상 바람에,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자꾸 따라갑니다. 계속해서. 그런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니까 자꾸 교회가 변질되는 겁니다. 세상 바람을 따라가지 마시고 교회 안에 들어왔다면 성령님의 바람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to make cold가 되겠습니다. 사람의 육체라고 하는 것은 점점 식어집니다. 가면 갈수록 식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뜨거운 예수님의 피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계속해서 예수님의 피로서 수혈을 해서 우리의 그 식어가는 그 피를 뜨겁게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목숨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우리의 육체를 다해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육체를 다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세요? 대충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육체를 다해서. 그 다음에 뜻이라고 하는 디아노이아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뭐 똑같은 마인드가 나옵니다. Understanding 나오죠. 예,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magination이 되겠습니다. 창의력이죠. 창의력. 그래서 창의력을 다해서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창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지으셨을 때 그 창의력을 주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창의력을 다해서라고 하는 그런 말씀 되겠습니다. 이 뜻은 어, 그 델로라고 하는 뜻하고 조금 다릅니다. 이 뜻은 디아노이오라고 하는 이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뭐 의향도 있고 disposition이라고 하는 의향도 있습니다만은 그 이 뜻은 어, 델로라고 하는 뜻과 뭐가 다르냐 하면은 디아라고 하는 스루, 무엇을 통하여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know가 되겠습니다. 알아가는 것을 통하여. 그러니까 델로라고 하는 것이 이것은 예정에 가까운 뜻이라면 이 뜻은 어떤 뜻이냐면은 자유의지에 가까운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람이 노력해서 얻는 하나님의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서 예정에까지 가야 되는 거죠. 델로까지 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가 있어요. 하나님 인간의 각각 사람에게 주신 자유의지가 있는데 그 자유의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은 확 달라집니다. 수준이 확 달라집니다. 달라지는데 이 뜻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알아가는 것을 통하여서 생긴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뜻을 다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갑시다. 대충 알아가는 거 아닙니다. 열심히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이 그냥 우리 사랑에 대한 오해 첫 번째가 뭐냐면 자꾸 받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사랑하셨어요. 이제 내가 사랑하는 게 남았어요. 사랑합시다. 그러지 않으니까 자꾸 무너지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이 없으니까 사람을 못 사랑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이 없으면서 그러면서 사람을 사랑하겠다 하다 보니까 외식하는 겁니다. 변질하고 왜곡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이 말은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이 이미 사랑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서 이웃을 사랑하다 보니까 자꾸 변질된 사랑이 나타나는 겁니다. 사랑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